하나님 말씀 창세기 삼 장 일 절로 오 절 말씀입니다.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거짓말에 주의한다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시월의 품성은 경각심입니다. 바르게 대처하기 위하여 주변 상황을 의식하는 거예요. 우리가 바르게 대처하기 위해 주변 상황을 의식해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어떤 상황이냐? 대적 마귀가 두루 돌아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실천사항으로 세 가지를 지금 훈련하고 있어요. 첫 번째가 적의 공격을 예상해야 됩니다. 두 번째, 계속 경계해야 돼요. 세 번째, 경계해야 되는데 특별히 거짓말에 주의해야 됩니다. 오늘과 내일까지 거짓말에 속지 않으려고 거짓말에 주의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대적은 마귀입니다. 마귀와 싸워 이기려고 하면 각별히 거짓말에 주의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마귀가 가장 즐겨 사용하는 방법이, 무기가 거짓말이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마귀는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죠. 입만 벌리면 거짓말입니다. 거짓말 아닌 것이 없습니다. 거짓말로 다 뺏어갔어요. 결국 사망으로 끌고 가게 됩니다. 그 대표적인 사건이 오늘 본문입니다. 자, 뱀이 하와에게 이야기하는 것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면 모두 다 거짓말이죠. 일 절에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거짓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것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 딱 하나밖에 없었어요. 사 절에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이것도 거짓말이죠. 그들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따먹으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고 그들은 죽었습니다. 마치 나무에서 가지가 꺾여져 나오면 당장에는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바짝 말라 죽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도 거짓말이고 오 절에 보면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이것도 거짓말이죠. 그들이 하나님같이 되었다라고 한다면 그들이 완전해졌습니까? 선악을 알게 하는 그 일에 온전히 정확하게 분별할 수 있었습니까? 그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럴듯하게 거짓을 사실인 것처럼 아담과 하와를 속였습니다. 그런데 왜 거짓에 속았을까? 거짓말인데 왜 속았을까? 주일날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었죠. 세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몰랐기 때문이죠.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실 때에 그 말씀을 기쁘게만 받지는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했습니다. 오늘 새벽에 동일하게 이 본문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왜? 라는 질문을 하게 해 주셨어요. 그들이 왜 이렇게 되었을까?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지 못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랑의 문제가 있었어요. 만약 그들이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라는 것이 확실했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히 알았을 것입니다. 나를 위해서 못 먹게 하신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쁘게 받았을 것입니다. 나를 위해서 못 먹게 하신 것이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전혀 의심하지 않았을 거예요. 나를 위해서 먹지 못하게 하셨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백 퍼센트 다 이해하지 못했다 할지라도 나를 위해 주신 이 보물 같은 말씀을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말씀을 생각할 때마다 기쁘고 즐거웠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백 퍼센트 믿었을 거예요. 어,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무조건이다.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다 알 수 있을까? 그러나 천지 만물을 나를 위해 창조하신 것만 봐도 이 말씀은 나를 위한 거야 라고 전혀 흔들리지 않았을 것입니다. 마귀가 아무리 간교하다 할지라도 거짓말할 틈을 찾을 수가 없었겠죠. 우리가 지난 구월 한 달 동안 기쁨의 품성 훈련을 했습니다. 가장 많이 강조해서 들었던 말씀이 기쁨은 상황이 아니라 관계다라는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항상 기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셨던 것이죠. 그러나 아담과 하와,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를 향한, 아담과 하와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에도 확신할 수 없었던 거예요. 먹지 말라는, 죽는다는 그 말씀을 기쁘게만은 받을 수가 없었어요. 왜 먹지 말라고 하시지? 왜 죽는다라는 무서운 말씀을 하시는 거야. 뿐만 아니라 말씀을 그대로 믿을 수도 없었습니다. 설마 하나님께서 우리를 죽게 하실까?
우리 자신에게는 이 말씀을 반대로 적용해 보면 좋겠습니다. 마귀의 거짓말에 속지 않는 방법이 있습니다. 마귀가 아무리 간교하게 거짓말을 하더라도 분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하면 됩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에 집중하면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십자가로 확증되었으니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어떤 말씀을 주시든지 나를 위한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받으면 됩니다. 그렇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하게 기억할 수 있습니다. 어떤 말씀을 주시든지 그 말씀을 기쁘게 받을 수 있습니다. 어떤 말씀이든지 그 말씀을 의심하지 않고 믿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그 사랑에서 우리를 끊어 놓을 수 있는 것이 없기 때문이죠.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 이하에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내가 확신하오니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증표는 천지 만물보다, 아담과 하와가 누렸던 천지 만물보다 훨씬 더 확실한 증거입니다. 바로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확증되어졌습니다. 그 확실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주시는 어떤 말씀도 의심 없이 기쁘게 그리고 정확하게 우리가 기억할 수 있게 됩니다. 마귀가 어떤 거짓말을 해도 사랑으로 주신 말씀을 전혀 흔들 수가 없습니다. 우리에게서 그 어떤 것도 빼앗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는 말씀 위에 더 든든히 세워져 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 자신도, 우리 가정도, 우리 교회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좋은 것들을 누리면서 행복한 천국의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한 번 더 기억합시다. 하나님은 당신 자신보다 우리를 더 사랑하신 분이십니다. 우리를 위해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확증이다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 사랑 안에 거해 있으면, 그 사랑 안에 주시는 말씀은 우리의 마음의 기둥이 되고 그리고 반석이 되어집니다. 그 말씀은 그 누구도 흔들 수가 없어요. 아무리 마귀가 간계하게, 간사하게 이 말씀을 흔들어 놓는다 할지라도 흔들어 놓을 수가 없습니다. 사랑 안에서 굳건하게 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